안녕하세요. 데일리플루트 삼육오의 비제입니다. 오늘은 double tonguing 방법에 대해서, double tonguing 연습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. Double tonguing이라는 것이 왜 필요할까요? Double tonguing은 빠른 음악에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. 맞습니다. Double tonguing을 사용하는 곳은 빠른 음악에서 사용을 합니다. 그런데 빠른 음악에서 사용할 거라고 해서 지금 처음부터 빠르게 연습을 할 수가 있을까요? 그러면 분명히 이상한 소리를 같이 동반한 그런 double tonguing이 나올 겁니다. Double tonguing이 필요한 이유는 빠른 음악에서 라고 했잖아요. 그런데 어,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빠르게 하는 것은 좋지 않다라는 것 머릿속에 각인시키시기 바라고요. 어, 사실 double tonguing에 대해서 하면 투, 쿠, 예, 이 두 가지만 생각을 합니다. 이걸 가지고 그냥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래서 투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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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굉장히 경직된 투쿠, 투쿠가 됩니다. 근데 그 경직된 투쿠, 투쿠가 좀 이렇게 relax 됐을 때 좋은 double tonguing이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좋은 double tonguing을 하시려면 투, 쿠, 투, 쿠 이렇게 연습해서는 안 됩니다. 그냥 대신에 투와 쿠가 일정하게 딱 만나게끔요. 올라가거나 내려가서는 안 돼요. 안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천천히부터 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말로 먼저 하는 거죠. 이렇게. 어, 우선은 제가 저음, 어, 저음역을, <laughs> 저음역을 연주를 했는데요. 저음역을 연주할 때가 쉬우면 저음역을 먼저 하시고요. 중음역이 쉬우시면 중음역을 먼저 하십시오. 먼저 어떤 걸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천천히. 제가 보니까 일 초에 한 번씩 tonguing을 했거든요. 그래서 토, 코 이렇게 해요. 그 다음에 그 일 초에 두 개를 넣겠죠? 보면 이렇게 해요. 그 다음에 하실 것은 네 개를 넣는 건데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그 음정을 하나를 정했잖아요. 그 음정을 정한 상태에서 이거를 연습을 하시고, 어떻게 했죠? 제가 한 번 넣고, 그러니까 사 분음표로 했고요. 그 다음 팔 분음표로 했고, 그 다음에 십육 분음표로. 그래서 그렇게 연습하신 다음에 할 것은 무엇을 하시냐면 음정을 반음을 내려오는 거예요. 제가 어, 팔이라는 숫자를 좋아하는데, 팔이라는 숫자를 좋아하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어, 여덟 쌍둥이 하면서 제가 팔이라는 숫자를 많이 얘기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그 팔, 여덟 번을 하는 거예요. 여덟 번 동안 일정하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일정하게 만들었다 생각이 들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예요. 또 아까 어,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반음을 내려오는 거예요. 음. 그래서 저음역주 쭉 내려오고, 그 다음에 중음에서 또 다시 고음으로 올라가고, 그런 형태로 어떤 음정도 놓치지 말고, 이걸 잘한 사람들은 이제 스케일 가지고 할 거예요. 스케일 가지고 하는데 G major 스케일 한번 해볼까요? 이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tonguing을 넣는 거죠. 이렇게요. 그러니까 어, 올라가고 올라가고 내려오고, 그러니까 여덟 번 한 번 더 하는 거죠. 그죠? 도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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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스케일별로 다 하는 거예요. 바장조? 그러니까 다소 어색할 수 있어요. 경직돼 있고 뭔가 어, 어색할 수 있어요. 그런데 그 어색한 걸 조금씩 풀어가면서 하시면 돼요. 처음부터 잘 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금방 얘기한 것처럼 double tonguing을 연습하실 때는요, 이 투쿠투쿠로 처음 하시고요. 두 번째는 두구두구. 두 번째는 두구두구로 아까 처음에 했던 그런 내용들을 다시 반복하는 거예요. 세 번째는 티키티키, 티키티키. 세 번째가 좀 어렵겠죠. 네 번째 디기디기, 디기디기.
뭔가 좀 강한 느낌의 티키티키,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의 디기디기. 어떤 것을 쓰시든 여러분들 어, 정확하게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double tonguing 여러분들 성공하시기 바라고요. 여러분들 연습할 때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많이 연습하는 거 별로 안 중요해요. 연습할 때 제대로 합시다. 그러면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